저는 그동안 주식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돈에 대한 욕심 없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점차 주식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돈이 돌아가는 원리와 돈을 불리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졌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탈출하고 싶어 여유 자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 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니 부담이 없습니다. 진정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한 달 월급이 약 삼백만 원인 삶은 더 이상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 돈이 흐르는 길을 찾고 싶습니다. 주식에 대한 생각을 친구들과 나누었지만 대부분은 주식을 하지 말라는 조언을 했습니다. 저도 주식을 꼭 하고 싶지는 않았지만 적은 돈으로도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주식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상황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식을 해도 나쁜 결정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다른 일을 해도 성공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주식 카페나 유튜브에서 전업으로 큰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을 보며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돈이 많지 않아서 단기 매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미친 짓이라며 걱정하지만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대부분 단기 투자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로 성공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어떤 이들은 하루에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올리기도 합니다. 저도 그런 달콤한 경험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주변에 주식으로 큰 수익을 올리는 지인이 있는데 그에게 주식에 대해 이야기했더니 처음에는 하지 말라는 조언을 하더군요. 하지만 제가 의지를 보이자 주식은 여유 자금으로 하라는 충고를 해주었습니다. 그 조언을 깊이 새기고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투자금은 오백만 원이었고 대세 상승기에 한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내어 계좌에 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첫 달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올리니 정말 기뻤습니다. 이후에는 단기 투자로 며칠 만에 한 달 월급에 가까운 수익을 벌기도 했습니다. 현재 제 계좌에는 구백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하루에 천만 원 넘게 벌었던 사람들을 생각하며 저도 더 많은 수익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단기 매매를 하다 보니 잔고는 어느새 삼백만 원으로 줄어들었고 모든 희망과 꿈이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예전처럼 수익을 내고 싶었지만 원금 오백만 원이 삼백만 원으로 줄어 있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원금을 복구하고 싶어 직장 생활 중 모은 삼천만 원을 주식 계좌에 넣었습니다. 단기간에 원금을 복구하기 위해 투자 금액을 늘리는 것밖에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뻔했습니다. 많은 종목을 거래하고 매매 횟수가 늘어나면서 손실이 이어졌고 잔고는 계속 구백만 원을 유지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주식 매매로 업무에 집중하지 못했고 퇴근 후에는 바로 집으로 돌아와 주식 관련 뉴스와 정보를 찾아보았습니다. 매매일지를 보며 주식 고수들이 바닥에서 잘 매수하고 고점에서 잘 매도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그렇게 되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수익보다는 본전만 찾고자 하는 생각뿐입니다. 종목 게시판에서 대박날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보며 흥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주식시장의 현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있습니다. 적대적 엠앤에이로 간다는 말이 무언가 좋은 정보처럼 느껴졌습니다. 흥분감이 가득하고 마치 금방이라도 대박을 터뜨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매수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갈 것 같나요? 라는 질문을 올렸더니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번 주에 꼭 오를 것 같다며 지금 사지 않으면 손해라는 댓글들을 보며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그동안 날린 돈을 만회하기 위해서 그 종목을 매수하게 되었고, 그러나 매번 제가 사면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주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던 제 탓이었습니다. 결국 처음 투자한 오백만 원과 추가로 투입한 삼천만 원을 합쳐 총 삼천오백만 원 중 이제 남은 건 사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흔히 말하는 깡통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손실금을 복구하기 위해 너무 조급했던 것 같아 이번에는 천천히 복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천만 원과 천만 원짜리 적금 두 개를 해약해 삼천만 원 중 이천육백만 원을 주식 계좌로 이체했습니다. 단타는 하지 않고 남들이 추천하는 우량주와 가치주 위주로 매매를 시작했습니다. 두 달가량 주식을 사고 팔았지만 수익금은 겨우 오 퍼센트 정도로 잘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금액을 더 늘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보험을 해약해 일천만 원을 만들고 직장인 대출 이천오백만 원과 카드론 천오백만 원을 받아 총 팔천만 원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오백만 원으로 투자할 때는 손실이 나도 괜찮다고 여겼지만 팔천만 원으로 늘어나니 하루 이상 주식을 보유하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작은 가격 변동에도 불안해져서 손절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두 달이 지나니 투자금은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 줄어 오천육백만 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엄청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수익이 나지 않을까? 주식이 어떻게 오르는 걸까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결국 주식은 어떤 재료가 있어야 오르기 마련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하루도 빠짐없이 뉴스를 체크하며 주식 종목이 아닌 업종 테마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테마주라는 개념을 알게 되었고 흥미로운 테마가 형성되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팔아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테마주 매매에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테마주는 순식간에 오르고 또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회사 업무에 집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호가를 보지 않으면 불안해서 일을 할 수 없었고 그 당시 한 종목을 매수하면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매매했습니다. 그러나 수익이 늘어날수록 매매 패턴이 단타로 변하게 되었고 단기간에 더 많은 수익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완패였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다 보니 손실이 엄청나게 발생했습니다. 하루에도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주식을 수십 번 거래했지만 결국 원금 손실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매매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느끼고 다른 매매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나름대로의 매매 방식을 찾기 위해 애를 썼지만 세 번 중 두 번 맞아도 한 번 틀리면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쉬워 보이던 차트 분석도 점점 어려워졌고 승률은 낮아지고 있었습니다. 차트를 보고 뉴스를 분석하며 나만의 매매 방식을 다시 시도했지만 수익이 잘 나지 않았습니다. 어찌어찌 수익이 나면 다시 손실로 이어지는 반복적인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렇게 점점 주식에 빠져들면서도 흥분과 불안이 뒤섞인 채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루 만에 원금의 칠십 퍼센트를 날려버렸습니다. 그 순간 주식을 하려면 마음을 가다듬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원금을 과감하게 모두 빼고 주식을 그만두기로 결심했습니다. 주식을 그만두고 퇴근 후에는 책을 읽고 기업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주식에 도전할 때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주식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흘렀고 회사 월급으로 직장인 대출 이천오백만 원과 카드론 천오백만 원을 모두 갚았습니다. 회사 생활도 안정되었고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그동안 잃은 원금이 아까웠지만 시간이 지나니 그것도 잊혀져 갔습니다. 직장 생활과 주식 공부를 병행하면서 다시 주식이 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주식 계좌로 이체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주식 공부의 성과를 시험해보고자 했습니다. 이때는 수익도 손실도 나지 않았고 차트를 공부하고 신문 및 기타 뉴스와 주식 시장을 연관지어 분석했습니다. 남들이 아는 만큼 열심히 공부했지만 수익이 나지 않자 나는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투자금이 너무 작아서 그런가 싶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으로 구백만 원을 주식 계좌에 추가로 입금한 후 거래량이 없는 음봉에서 십 퍼센트를 매수하고 또 다른 음봉에서 삼십 퍼센트를 매수했습니다. 이후 십 퍼센트 상승한 다음 날 눌림목에서 나머지 육십 퍼센트를 매수하여 총 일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다섯 개월 동안은 주식을 보지 않기로 했지만 시세가 궁금해 가끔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평단가 아래로 하락했을 때 월급날이 오면 월급의 일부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삼 개월이 지나도 주가는 여전히 평단가 아래에서 머물렀습니다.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대출 이천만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평단가 아래에서 놀고 있는 주식을 매수 기회로 생각하고 음봉이 나올 때마다 오백만 원씩 네 번 더 매수했습니다. 총 투자금은 일천만 원이었고 중간에 월급 일부로 매수한 사백만 원을 더하면 총 삼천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평단가 아래에서는 월급의 일부를 매수하기로 하고 오 개월 동안 다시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투자금이 커지니 궁금하고 답답해서 미칠 지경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지더니 다행히 주가는 평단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평단가는 약 일만 삼천이백 원이었고 사 개월이 지난 후 주가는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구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저는 매수가 대비 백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서 매도할 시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가가 조금씩 밀리기 시작할 때 저는 분할 매도로 주가가 더 밀릴 때마다 매도하였고 그렇게 전량 매도했습니다. 종목을 신중하게 고르고 열심히 공부한 끝에 주식 투자에서 처음으로 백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맛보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절대 조급한 마음에 단타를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종목을 고르고 최소 다섯 개월 이상 보유할 종목들로 매매를 하였습니다. 현재는 예전처럼 높은 수익률은 나오지 않지만 보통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에도 감사한 마음으로 매매하고 있습니다. 절대 자기만의 매매 기법이 생기기 전까지는 오십만 원 이상으로 매매하지 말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을 때 백만 원으로 시작하고 두세 달 이상 손실이 없거나 수익이 난다면 점차 늘려가세요. 자기 매매 기법 없이 대충 단기 매매를 하다가는 저처럼 하루아침에 깡통차기 십상입니다. 매매 기법이 정립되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 있다면 저처럼 잘못된 투자로 귀중한 돈과 시간을 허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여러 고수들에 비해 부족할 수 있지만 제 나름대로의 원칙으로 살아남아 지금도 주식시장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한 지 십오 년 정도 되었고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지만 지난 십오 년 동안 큰 수익은 없었지만 깡통은 되어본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손실을 보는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이나 기술적 분석 없이 주식을 무턱대고 거래하거나 다른 사람의 조언만 믿고 뇌동매매를 하게 됩니다. 원칙을 정하지 않거나 정하더라도 지키지 않기 때문에 운 좋게 수익이 나기도 하지만 결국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을 바다에서 살아남는 것에 비유한 이유는 뇌동매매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식을 매매할 때는 고기를 잡으러 나가는 어부의 심정을 생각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태풍과 같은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태풍이 불고 있는 바다에 나가 고기를 잡으러 간다면 이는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주식시장에 매수를 하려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 태풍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맑은 날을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매를 하고 있지만 장기 투자를 아는 분들은 지금이 적절한 시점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현재 저는 추세에 따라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우량주를, 하락장에서는 코스닥 관련주를 매매합니다. 상승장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놓치지 않기 위해 시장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주식 매매를 하기 전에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어부가 바다에 나가기 전에 배의 상태, 그물, 음식 등을 체크하는 것처럼 주식 매매를 하기 전에도 매수할 종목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현재의 손실이 앞으로의 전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거래량은 어떤지, 주가의 위치는 어디인지 등을 충분히 분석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을 바다에 비유한 이유는 매매를 하기 전에 바다의 상황을 먼저 고려하는 것이 뇌동 매매를 줄이는 첫 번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바다에 비유하자면 날씨를 무시하고 바다에 나가거나 배에 구멍이 난 상황입니다. 검증과 보안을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무사히 사랑하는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고기는 언제나 잡히는 것이 아니므로 전문가처럼 화려한 용어로 시황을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매매할 때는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고기를 잡으러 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시장이 개미들의 무덤이라고 하지만 주식 투자 실패로 인한 피해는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돌아갑니다. 좋은 아빠, 아들, 친구로 그들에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